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삼 분 언박싱은 르브론 십칠 로우 타이탄 모델입니다. All red 컬러에 금색으로 swoosh와 르브론 마크, 엄청 화려한 모델인데요. 이 타이탄이라는 이름은 필리핀에 위치한 아주 큰 농구 편집샵 상호라고 합니다. 르브론 십사부터 별주, 지금 별주란 말 잘 안 쓰죠. 별주 모델로 나왔었는데 십사, 십오는 국내에서 못 본 것 같고요. 작년에는 all navy 컬러에 금색이 들어간 르브론 십육 로우 제품으로 타이탄 모델이 나왔었고요. 올해 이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르브론 십팔 제품이 일부 출시가 되었고 바로 앞전이기 때문에 르브론 십칠은 이제 발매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대미를 장식하는 멋진 모델인 것 같습니다. 우선 실루엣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모습, 혀 부분에는 타이탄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 모습, 그리고 뒤축에는 금색으로 멋지게 르브론 로고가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outsole 모습입니다. 르브론 십칠 로우 제품은 하이 모델과 다르게 앞에 줌에어팟 두 개가 빠져 있고 리액트가 사용되었는데요. 플레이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줌에어팟의 유무에 대해서 호불호를 나눠서 느끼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줌에어팟 대신에 이 리액트가 사용된 로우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농구화 시그니처에서 로우 컷이 나오면서 어, 스펙 다운이 되면 많은 실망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로우는 플레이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지만 일반 워킹용, 그냥 가벼운 운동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전에처럼 줌에어팟이 빠지고 그냥 파일론 중창이었으면서 실망스러웠겠지만 르브론 십칠은 이 리액트가 사용이 되었기 때문에 하이 모델도 쿠션이 좋았지만 이 로우 모델도 또 이 나름 리액트 쿠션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펙 다운이라고 보기에는 이게 더 잘 맞으시는 분들은 spec up이 되는 그런 효과를 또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인솔은 두툼한 발포 인솔이 사용이 되었고요. 어, 타이탄 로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마닐라, 뭐 필리핀 해가지고 여기 뭐 위도, 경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그 샵을 나타내는 주소가 아닐까 싶고요.
신발의 무게는 이백팔십 사이즈 기준 사백육십삼 그램으로 그렇게 가벼운 편의 로우 컷은 아닙니다. 하지만 묵직한 느낌이 좋은 쿠션을 주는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어, 대표적인 편집샵인 카시나와 나이키가 협업을 해서 덩크 에스비 모델 나왔었는데요. 농구도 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뭐 홉시티라든지 그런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모델이 어, 또 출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르브론 십칠 로우 타이탄 모델 가지고 짧게 보여드렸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